이런 게 재판이었구나. 전 국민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 재판장이 개판 나버렸네.
피고인 퇴정할 때 무슨 일이 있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재판받는 우리 김용현 장관에 대한 지지를 표시한 것뿐인데요. 그걸 지금 문제가 된다고. 예.
법정에서 재판 직후라서 말씀드린 겁니다.
이미 소송이 끝나고 나가시 퇴정한 다음인데요. 그건 일반적인 행동 자유권 아닙니까?
예.
그렇게 따지면 검사들 검은 넥타이도 못 매게 하셔야죠. 재판장의 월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재판장님.
그런 일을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건 재판장의 권한이 아닌데 왜 자제하라고 하십니까? 그러니까?
재판 직후고 법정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계속 계십시오. 피고인 퇴정할 때까지. 재판장이 퇴정한 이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소송지휘권이 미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요? 그럼 계속 계십시오.
예, 일단은 말씀을 그렇게 드립니다.
그러면. 그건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방청 오신 분들이 다 김용현 장관에 대한 지지를 표시하고 오신 분인데 저분들이 위축되지 않습니까? 그럼 계속 앉아 계시든지요. 그러면요.
예.
예.
그러면 조금 있다가 예, 재판부가 적절히 예, 보고 예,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하시죠. 당연히 일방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예.
재판장님.
보고 있으면 속 터지는 사법부의 실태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